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기도합니다. 오늘은 6월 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묵상은 역대하 31장 11절부터 21절 말씀을 통해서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방들을 준비하라.
하므로 그렇게 준비하고 성심으로 그 예물과 십일조와 구별한 물건들을 갖다 두고 레위 사람 고나냐가 그 일의 책임자가 되고 그의 아우 시므이는 부책임자가 되며 여히엘과 아사시야와 나핫과 아사헬과 여리못과 요사밧과 엘리엘과 이스마갸와 마핫과 브나야는 고나냐와 그의 아우 시므이의 수하에서 보살피는 자가 되니 이는 히스기야 왕과 하나님의 전을 관리하는 아사랴가 명령한 바이며 동문지기 레위 사람 임나의 아들 고레는 즐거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맡아 여호와께 드리는 것과 모든 지성물을 나눠주며 그의 수하의 에덴과 미냐민과 예수아와 스마야와 아마랴와 스가냐는 제사장들의 성읍들에 있어서 직임을 맡아 그의 형제들에게 반열대로 대소를 막론하고 나누어주되 3세 이상으로 족보에 기록된 남자 외에 날마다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그 반열대로 직무에 수종드는 자들에게 다 나누어주며 또 그들의 족속대로 족보에 기록된 제사장들에게 나눠주며 20세 이상에서 그 반열대로 직무를 맡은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또 그 족보에 기록된 온 회중의 어린아이들, 아내들, 자녀들에게 나눠주었으니 이 회중은 성결하고 충실히 그 직분을 다하는 자며 각 성읍에서 등록된 사람이 있어 성읍 가까운 들에 사는 아론 자손 제사장들에게도 나눠주되 제사장들의 모든 남자와 족보에 기록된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었더라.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히스기야는 예물을 위한 장소를 준비하고 책임자들을 세워 제사장과 레위인에게 각각의 몫을 나눠주는 일을 관리하게 합니다. 책임자들은 족보에 기록된 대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분류하여 그들에게 각자의 몫을 나눠줍니다. 히스기야는 모든 일에 하나님을 찾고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여 형통한 복을 받게 됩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1. 나는 예배 중심의 삶으로 정돈되고자 내가 구별하여 준비할 것은 무엇입니까? 예배 중심의 삶 중요합니다. 다른 것보다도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대면 예배에 다시 20% 정도밖에 드릴 수 없다고 하지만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없다면 정말로 인터넷 예배를 통해서라도 대면 예배와 동일한 마음과 준비하는 마음, 옷도 가지런히 입고 물질도 정성으로 드리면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2. 비록 드러나지 않더라도 내가 성결하고 충실히 감당해야 할 직분은 무엇입니까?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은 봉사하는 것이 잘 드러나지 않을 때인 것 같습니다. 누가 내가 교회에서 봉사를 하는데 전에는 성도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내가 무언가를 하는 것을 많은 성도들이 알아주고 보여줄 수 있지만 지금은 성도들이 교회에 다 나오지 못하므로 내가 교회에서 충성하게 일을 해도 누가 알아주지 못할지라도 주님께서는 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맡겨진 직분, 찬양의 직분, 또 성가대, 또 예배위원들, 교회에서 또 많죠. 각 부서에서 우리가 드러나지 않더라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3. 나는 가정과 일터에서 선하고 정의롭고 진실한 편입니까? 인본적인 가식으로 행합니까? 아니면 말씀에 순종하여 행합니까? 요즘 정말로 정의롭고 진실한 삶을 살기가 세상에 그렇게 참 쉽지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인본적인 가식적인 것을 떠나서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교회를 다니는 자는 진실하다, 정의롭다 라고 하는 말을 직장에서 가정에서 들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 삶의 중심이 예배가 되도록 저의 시간과 물질과 관계를 잘 분별하여 정돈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속한 가정과 일터, 교회에서 영혼 구원을 위해 맡겨주신 사명을 잘 깨달아 성결하고 충실하게 섬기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인본적인 이선을 벗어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같이 찬송가 330장, 통일 찬송가 375장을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살롬. 요한복음 9장 4절 때가 아직 나중에 나를 부르신 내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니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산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듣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라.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항상 젊은 것도 아니고 우리가 이 땅에 영원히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일할 수 있을 때 열심을 다 일해서 충성된 자손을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서 지면에 비낀 곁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